볼륨 높이고 한다잉. 물, 불, 물, 불, 물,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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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, 불, 아, 씨, 불.
오늘도 자기 글렀네 조졌네 이거.
아, 다시, 다시, 다시. 음, 아, 오늘, 오늘 월말이구나. 아, 월, 월급 빠졌겠네. 아이씨. 또 직원들 또 월급이 또 빠졌을 거예요. 예. <laughs> 월급은 줘야지. 아니, 뭐 안 준다 그랬나 뭐. 아, 준다 줄 거야. 어, 아무 안 했어.
백미야 나 이 년 동안 입원하면서 백미만 보면서 버텼어.
Twelve.
고마워 유유유.
아이고, 야, 야, 이번 저기 뭐야, 출소, 아니 출소랜다. 씨. <laughs> 출소 잘못 말했어, 잘못 말했어. 아, 미안해, 미안해. <laughs> 잘못 말했어. <laughs> 칠 번 아이언이 보통 이제 한 백오십에서 백팔십 정도 나와요. 드라이버가 백에서 백이십 나오거든? 칠 번이 제가 백이십에서 백삼십 나오더라. 그러니까 드라이버보다 멀리 가. 어, 이상해 지금 뭔가. 드라이버랑 칠 번이랑 달라. 드라이버는 이만해, 대가리가. 빵 치면 빵! 막 이런 소리 나. 제 친구는 오늘 장충동에 골프 연습장 가서 골프 연습하다가 할아버지들이 나가라 그래서 나왔어요. 이렇게 너무 시끄럽게 드라이버 친다고. 일본 여자랑 결혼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전혀 상관없는데요?
보름 여자.
전 동북아시아에서 한국, 일본은 가능해요, 저는. 근데 대신에 그 역사 교육이 제대로 돼 있어야 돼.
절개.
만약에 결혼하려고 하는데 막 다케시마 이지라하면 개사고지. 대형사고야. 남자들은 시각적 자극이 굉장히 커요. 굉장히 보이고 안 보이고가 되게 그, 그날의 컨디션을 좌지우지, 좌지, 자, 좌지우지하기 때문에. 그쵸. 아무래도 이제 어? 여자친구와 이제 사랑을 나눌 때 시각적인 거에도 이제 좌지우지가 많이 되고 좌지우지도 이제 한번 또 뵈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쉽지 않, 이게 보이는 게 더 나아. 어. 여자친구가 직장은 안 다니고 알바만 한다면? 그러니까 왜 그런지는 알아야겠죠. 자기가 근데 왜 이렇게 그 직장을 안 갖고 이렇게 그 알바만 해. 아, 난 알바가 좋아. 아니, 그러니까 왜 알바를 왜 좋아하는 거야? 그냥 안정적인 직업 가져가지고 거기서 연차 쌓고 하는 게 좋잖아. 지금 편의점만 지금 한 이 년째, 삼 년째 편의점만 알바하고 있으면 어떻게, 나이가 어, 이십 대 후반인데. 아, 난 진짜 난 꼭 이 알바만 하고 살고 싶어. 아니, 왜 그러냐니까? 난 폐기를 포기할 수 없어. 폐기? 폐기 나오잖아. 공짜로 먹을 수 있잖아. 그럼 그냥 그거 사 먹으면 되잖아. 사 먹는 거랑 알바 폐기 먹는 거랑 달라. 사장님이 이 년 일해서 이제 마음껏 먹어도 뭘 안 한단 말이야. 이게 내가 봤을 때 월말쯤 되면 우리 여러분들끼리 한번 쫙 모여요. 한 이삼천 명이서 다 모여가지고 내가 같이 있으면 좀 민망하니까, 야, 우리 다음 달에는 병민이를 어떻게 먹여 살릴까?
오카오가.
이러면서 이렇게 회의 한번 하는 거 나는 괜찮다고 생각해. 한 대씩 때릴 수 있게 해주면 한다고? 네? 천대인데요?
추석비.
아니, 오늘 아까 방송을 한 사 분 정도 늦게 틀었는데 카톡이 일곱 시 오십팔 분인가 와있어. 그 병철이 형이 단톡방에다가 할머니 전화를 안 받으신다고, 우리 할머니가 좀 많이 편찮으셔서 갑자기 좀 심장이 철렁이는 거. 그래가지고 여덟 시 반에 카톡 와있거든요. 하, 점점점. 이 더운 날 고추 따셨단다. <laughs> 내가 그래서 아까 전에 여덟 시 일 분에 아빠한테 통화를 했어. 나 이제 방송 바로 켜야 되니까 할머니한테 전화를 좀 해봐라, 아빠한테. 에? 에? 몇 시야 지금? 여덟 시라 하니까. 야, 여덟 시면 할머니 지금 고추 따고 아마 와서 씻고 있을겨. 어, 할머니는 째깍째깍이래. 우리 할머니 에이치엠엔제이예요. 할머니 J. 제 유튜브 영상을 쭉 보시던 분들 아시겠죠? 우리 병욱이 형이 결혼한 지가 지금 사 년, 삼 년 정도 됐는데 지금 이제 첫 조카, 오촌 조카가 이제 순산했다고 하니까요.
일 못하게 하면 내
우리 여러분들도 축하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, 병욱이 형이 킹 받는 게 원래 이런 스타일이 아닌데 개 귀엽다. 아씨 진짜 개 귀엽지 안 귀엽냐고. <laughs> 그러니까 혜린이가 귀여, 귀, 귀여워 하니까 그러고 혼자 뭐 메시지 세 개 보냈다가 지웠어. 자기도 좀 심했나봐. 음, 양파 다 남겼네.
양파 다 먹어야 여자친구 생긴다.
그런 식으로 해서 생길 거였으면 지금 일부 다 처제다. 나는 맨날 다 처먹어도 안 생기는데 뭔, 뭔 소리야. 어쩌면 우리가 여태까지 다 먹어서 안 생긴 게 아닐까?
다 처먹어서 안 생긴 거 아닐까?
어 뭐야, 너 나랑 똑같이 얘기해.
형, 내 동생이 운전병인데 대형 몰다가 살짝 긁었다고 과잉징계 먹게 생겼어. 우 진심 개억울함.
긁었으면은 할 말 없긴 한데 <laughs> 갑자기 징역 일 년 막 이런 건 아니잖아. 아니 운전병이 운전하다가 차를 긁었어. 뭐 살짝 긁은 거는 그거는 본인 얘기고, 사고를 냈냐 안 냈냐가 중요한 거지. 뭐 물론 크게 나면 더 혼나겠지만 더 징계를 먹고, 그러면은 제일 약하게 줄 수 있는 게 휴가 제한인데? 나는 나는 좀 약간 나 발 티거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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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나 티발 씨거든? 너무 그 동생 말만 듣고 저기 하지 마.
괜춘해요. 저는 두 돈반으로 부대 식당 지분 구.
어, 그거 같이 안 있어봤잖아. 저 못할 때 욕해도 되거든요? 잘할 때는 진짜 극찬해줘.
병신 크크.
아니 지금 하, 지금 하라고 한 게 아니라고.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. 컷! 나의 사! 전멸 빨리 쓰는 판단 좋았다, 병민아?
병신 키키가 지금이 아닌가 기읒.
너무 아니야. 심지어 지금은 칭찬해줄 때야. 그러니까 우리 칭찬해주기로 약속하고 욕 허용한 건데 미친놈 아니야 저거.
엠니 늦게 와서 섭섭해 이겨라.
애쉬 어차피 매랑 궁 one tool 아니냐? 야, 매랑 궁 one tool이라고 하면은 애초에 그게 두 개인데 어떻게 one tool이야 새끼야. Two tool이지 씨. 제가 모든 게임 장르 중에 제일 못하는 게 리듬 게임이거든요. 나 심지어 피, 피아노 체르니 백, 백 권도 못함 그거. 체르니 백 번이라 그래요, 백 권이라 그래요? <laughs> 그 백 권을 다 하는 건 아니지. 디라리라리 고릴라야 하면서. 나 피아노 전공인데 백 힘들게 넘김. 전공자는 피아노 백 번을 못 치면 안 되는 거 아니냐? 체르니 백을 시, 못하면은 사고 개사고인데 그거. 볼륨 높이고 한다잉. 물, 불, 물, 불, 물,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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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, 불, 아, 다시, 다시, 다시.
오늘도 자기 글렀네. 조졌네 이거.
포, 불, 아, 투, 원, 물, 불, 물, 불, 물, 불, 물, 불, 물, 불, 물, 불, 물.
이번 라운드 삼 초 안에 성공 시 이만 추.
일트 성공시 오만 추.
둘, 투, 원, 고. 물, 불, 물, 불, 물, 불, 물, 불, 불, 캬, 불, 불, 물, 불, 물, 불, 불, 빨, 불, 물, 불, 물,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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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, 불, 물, 불, 물, 물, 불, 물, 불, 물, 불, 물, 불, 물, 불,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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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, 물, 불, 물, 불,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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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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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,
가사가 바뀐 것 같은데요?
뭐라는 거야 진짜.
아, 아, 아 어지러워.
크크.
멍구리 대 백미 리듬 치니까 웃기다 그.
아, go, one, two, three, 팡, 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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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팡, 퐁. 오늘 그 비우님하고 같이 하는 분 중에 그 유경문이라고 저번에 밥 같이 먹었었잖아요. 디자이너가 됐는데 그때도 이제 그 축하하는 자리 겸사해서 불렀었단 말이지. 그래서 그분도 오셔가지고 막 어 막 오킹이 엄청 팬이라고 하는데 진짜 나의 모든 걸 다 알고 있는 거야. 진짜 막 뭐 엠비티아이 닮은 연예인 하면은 이제 보통 뭐 연예인 얘기하면 백종원 얘기할 수도 있고 엠씨몽 얘기할 수도 뭐 양요섭까지는 알아. 근데 약 칠 년 한 양요섭 이건 모르는 경우 많, 많거든요. 건설 현장 십사 년 일한 차태현 이거까지 다 알더라고. 예, 그래가지고 그 우리 공프로님, 공태현 프로라고 이제 골프 저기 프로님 있는데 엄청나게 개찡찡 됐더니 공프로님이 그러지 마라. 골프라 하면 뭐 선비의 스포츠이거늘 마음을 다스릴 줄 알아야지. 벌써부터 그렇게 화가 많으시면 어떡합니까? 나는 자기가 조절을 해줄 테니 다시 한번 으쌰으쌰 해보자. 당장 다음 주에 저와 함께 라운딩을 가시지요. 그래. 라운딩 가기 싫어 솔직히 말하면. 갈 실력이 안 되니까. 근데 그 양반도 웃긴 게 나한테는 처음에 그 라운딩 가면 안 된다고 아직은 그래놓고서 라운딩 가는 거 아니라면서 완전 개초보 세 번밖에 레슨 안 받았는데 자기랑 가는 건 괜찮대. 프로들 시간도 잘 안 내주고 필드 레슨 존나 힘든 건데 내가 싫다 그러니까 헐 이 형 보소. 프로가 골프장 라운딩 필드 레슨 해준다는데 지금 거절하는 사람 처음 봤대. 갑자기 수줍 수줍 이지랄하면서. <laughs> 스크린 말고 인필드 가서 아 닭장 얘기하는 거죠? 아 저는 닭장으로만 갑니다. 저는 지금 스크린 골프장 가봤자 소용이 없어요. 그 여러분들 이렇게 차 타고 가다 보면은 존나 큰 닭장 있잖아. 뭔지 알지? 아니 저는 그거 보고 처음에 닭장인 줄 알고 양계장에서 아 우리나라 역시 치킨 강국 했는데 닭장이 아니고 저 골프 연습장이었더라고. 저거를 타고 가자는데 캐디님이 나이가 조금 있으신 여자분이었거든. 나이가 엄청 있는 건 아니고 한 누나. 타고 같이 이렇게 가고 있어. 이렇게 다음 홀로 이동할 거 아니야. 근데 내가 이걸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거야. 이거 이거 이제 보는 게 있어. 거리 측정기가. 이름은 모르겠는데 전투력 측정기처럼 이렇게 하는 게 있어. 이것도 있고 뭐도 있고 막 뭐도 있고 그래. 그래가지고 이제 타고 가는데 우리 그 뒷자리 여기 이렇게 바깥쪽에 통이 이렇게 하나 있는데 거기 위에 안시경이라고 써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얘기하다 이렇게 안시경이 보여가지고 그 캐디님한테 캐디님 그 죄송한데 이 안시경은 어떨 때 쓰는 거예요? 네? 안시경은 어떻게 쓰는 거예요? 그러니까 캐디로 쓰죠? 제 이름인데요? 그러면서 이렇게 앞을 가리켜. 차 앞에 안시경 캐디 써있어. 아, 아, 나 그걸 못 보고. 아, 나 진짜.